안녕하세요 여러분, Tole입니다. 이번에는 뭐 따로 공략 영상이 아니라 여기까지 같이 달려주신, 또 앞으로 같이 달려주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하나 해볼까 합니다. 조금 늦었지만 구독자 1000명 달성 이벤트입니다. 유튜브 댓글도 괜찮고 7대죄는 포럼, 퓨처파이트는 카페도 괜찮습니다. 앞으로 나올 아이템의 이름을 정답과 함께 이메일을 같이 적어주시면 하나라도 맞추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 한 분께 7대죄는 주정회권, 퓨처파이트는 수정을 구매하실 수 있도록 구글 기프트 만원권을 선물해드리려고 합니다. 7대죄는 4월 8일까지 리제로 콜라보를 진행을 하고 퓨처파이트는 4월 6일까지 유니폼 세일을 진행을 하죠. 7대죄는 뽑기 한 번이라도 더 하실 수 있도록, 퓨처파이트는 유니폼 하나라도 더 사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자, 앞으로 나올 아이템 잘 보고 맞춰보세요. 자, 7대죄랑 퓨처파이트 문제가 또 따로 있었는데요. 자, 과연 무슨 아이템일까요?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맞추기 어렵지는 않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기 바라면서 구독자 1000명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Tole이었습니다.